KF-21 전투기가 마하 1.48로 슈퍼크루징 비행에 성공했다. 이는 한국 방산 역사상 전례 없는 쾌거다. 최첨단 전투기의 탄생은 세계 항공산업의 판도를 바꾸고 있다. 한국은 기술 강국으로서 위상을 확고히 했다. 슈퍼크루징은 추가 연소 없이 초음속 비행을 뜻한다. KF-21은 이 기술로 글로벌 주목을 받았다. 엔진 성능과 공기역학 설계가 완벽히 조화를 이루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의 노력이 결실을 맺었다. 영국 대표단이 KF-21 생산 라인을 전격 참관했다. 그들은 조립 과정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첨단 로봇과 숙련된 인력이 공정의 핵심이다. 영국은 협력 가능성을 적극 모색하고 있다. 유럽 에어쇼에서 KF-21은 단연 돋보였다. 각국 대표들이 성능 시연에 찬사를 보냈다. 도입 협의가 본격화되며 수출 계약이 가시화되고 있다. 한국 방산의 위상이 날로 높아지고 있다. KF-21은 스텔스 성능을 강화한 4.5세대 전투기다. 레이더 반사 면적이 최소화되었다. 첨단 AESA 레이더는 멀리 있는 표적도 정밀 탐지한다. 전투 능력이 세계 최고 수준에 달한다. 한국은 600대의 KF-21 대량 생산에 돌입했다. 이는 경제적 파급 효과를 극대화할 전망이다. 일자리 창출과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한다. 방산 수출로 국가 브랜드도 강화된다. 영국과의 협력은 단순한 계약을 넘어선다. 기술 교류와 공동 개발 가능성도 논의되었다. KF-21은 양국 간 전략적 파트너십의 상징이다. 글로벌 안보 환경 변화에 대응한다. 유럽 각국이 한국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 폴란드와 스웨덴도 관심을 표명했다. KF-21의 성공은 한국 방산의 신뢰도를 높였다. 세계 시장 점유율이 급상승하고 있다. KF-21 개발은 10년 이상의 헌신을 요구했다. 수많은 엔지니어의 땀과 열정이 담겼다. 시험 비행마다 기록을 갱신하며 한계를 돌파했다. 한국의 기술 독립이 현실이 되었다. 경제적 효과는 수출로 더욱 극대화된다. 한 대당 수백억 원의 가치가 창출된다. 국제시장에서 경쟁력은 가격과 품질에서 나온다. KF-21은 두 가지를 모두 갖췄다. 유럽 에어쇼는 KF-21의 무대였다. 관람객들은 비행 시연에 열광했다. 전투기의 기동성과 안정성이 완벽히 입증되었다. 한국의 기술력이 세계에 각인되었다. KF-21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다. 국가 안보와 자주국방의 상징이다. 한국은 외부 의존 없이 전투기를 개발했다. 이는 글로벌 방산시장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 영국의 생산라인 참관은 협력의 첫걸음이다. 그들은 KF-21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다. 공동 생산이나 기술 이전도 논의 테이블에 올랐다. 양국 모두 윈윈하는 결과가 기대된다. KF-21의 슈퍼크루징은 기술적 혁신의 정점이다. 연료 효율과 작전 범위가 향상되었다.
이 능력은 현대 공중전에서 결정적이다. 적의 레이더를 피해 빠르게 접근한다. 한국은 방산 수출로 세계 1위를 노린다. KF-21은 그 목표의 핵심이다. 이미 중동과 아시아 국가들도 관심을 보였다. 수출 협상이 다각도로 진행 중이다. KAI는 생산 속도를 높이고 있다. 600대 조립은 단기 목표에 불과하다. 장기적으로는 수천 대 수출이 가능하다. 글로벌 수요를 충족할 준비가 되었다. KF-21의 설계는 유연성을 강조한다. 다양한 무장과 센서를 탑재할 수 있다. 미래 전쟁의 요구에 맞춰 업그레이드된다. 전투기의 생명력이 길어질 전망이다. 유럽 에어쇼에서 한국은 단독 부스를 운영했다. KF-21 모형과 기술 설명이 눈길을 끌었다. 참가국들은 한국의 자신감에 놀랐다. 방산 강국으로서 입지를 굳혔다. KF-21은 환경적 지속성도 고려했다. 연료 효율이 기존 전투기보다 뛰어나다. 탄소 배출을 줄이며 작전 효율은 높였다. 친환경 방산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 영국과의 협력은 기술적 시너지를 낸다. 양국은 항공산업에서 오랜 경험을 공유한다. KF-21을 기반으로 차세대 전투기도 꿈꾼다. 미래 방산의 청사진이 그려진다. 한국의 방산 성공은 우연이 아니다. 정부와 민간의 협력이 뒷받침했다. KAI는 연구개발에 수조 원을 투자했다. 그 결과가 KF-21로 나타났다. KF-21은 전 세계 공군의 관심사다. 성능과 가격의 균형이 탁월하다. 경쟁 기종인 F-35와 비교해도 손색없다. 한국은 비용 효율성에서 앞선다. 유럽 에어쇼는 비즈니스 기회의 장이었다. 수십 개국이 KF-21 문의를 보냈다. 한국 대표단은 밤낮으로 협상을 진행했다. 계약 성사는 시간 문제일 뿐이다. KF-21의 성공은 청년들에게 꿈을 준다. 항공 엔지니어의 인기가 치솟고 있다. 교육과 산업이 연계되며 인재가 육성된다. 한국의 미래가 더욱 밝아진다. 슈퍼크루징 기술은 KF-21의 핵심이다. 이는 전투기의 생존성을 높인다. 적의 방공망을 뚫고 임무를 완수한다. 한국 공군의 전력이 강화되었다. 영국은 KF-21을 주의 깊게 관찰했다. 그들의 공군 현대화 계획과 맞아떨어진다. 한국과의 협력은 전략적 동맹으로 이어진다. 안보와 경제가 함께 성장한다. KF-21은 글로벌 방산의 게임 체인저다. 한국은 규칙을 새로 쓰고 있다. 세계 각국이 한국의 행보를 주시한다. 방산 1위의 꿈이 현실로 다가온다. KAI는 생산 라인을 최적화했다. 첨단 자동화 시스템이 가동 중이다. 생산 속도와 품질이 동시에 향상되었다. 글로벌 수요를 충족할 준비가 끝났다. KF-21은 다양한 임무를 수행한다. 공중전부터 지상 공격까지 가능하다. 이런 다목적성은 수출 시장에서 강점이다. 각국 공군의 필요를 충족한다. 유럽 에어쇼의 성공은 한국 방산의 전환점이다.
KF-21은 세계 무대의 주인공이었다. 한국은 단순한 참가국이 아니다. 이제 시장을 선도하는 리더다. KF-21의 비행은 하늘을 넘어선다. 한국의 자부심과 기술력을 상징한다. 세계가 한국의 도약을 축하한다. KF-21은 미래의 시작일 뿐이다. 2. 연합상호운용성 평가 능력 확대의 중요성. 합동상호운용성기술센터는 무기체계와 전력지원체계 상호운용성 평가 및 기술관리 업무를 담당하는 상호운용성 전담기관이다. 상호운용성은 서로 다른 체계 간 잘 정의된 인터페이스로 정보를 교환하고 운용할 수 있는 능력이다. 연합합동작전의 승리 보장을 위해선 체계 간 전술 정보를 막힘없이 공유 교환할 수 있는 상호운용성이 필수다. 연합 전술 데이터 링크, 국제표준은 한미 간 전술정보 상황 공유를 위한 통신수단이다. 미국 합동상호운용성 시험사령부, JITC, 주관 연합 상호운용성 평가, 표준적합성 시험을 통한 검증 후 현장에 배치할 수 있다. 센터는 국방부, 합동참모본부, 방위사업청 및 미 JITC 지원을 받아 2016년부터 독자적인 연합 전술 데이터 링크 INK16 상호운용성 평가 능력을 보유했다. 2017년부터는 한미 간 연합 상호운용성 평가를 서로 인정하고 있다. 하지만 연합 전술 데이터 링크 JREAP, Joint Range Extension Application Protocol 와 INK22 등의 연합 상호운용성 평가 능력은 미보유한 상태다. 센터는 이러한 제한을 해소하고 한미 연합작전 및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 등과의 상호운용성 보장을 위해 JREAP INK22의 독자적인 연합 상호운용성 평가 능력을 지속 확대하고 있다. 평가 능력 확대 노력으로 JREAP의 경우 2024년부터 2025년 전반기까지 미 JITC로부터 전수교육을 받았다. 후반기부터는 일명 한국형 패트리어트 체계로 불리는 천궁2 작전통제소를 대상으로 독자적인 JREAP 연합 상호운용성 평가를 계획 중이다. INK22의 경우 2025년도 평가 도구를 확보하고 2016년도 미 JITC로부터 전수교육을 받으면 2027년부터는 독자적인 평가가 가능하다. 연합 상호운용성 평가 능력 확대의 기대 효과로 세 가지를 꼽을 수 있다. 첫째, 미 JITC의 평가 일정에 의존하지 않고 한국군 무기체계 전력화 일정에 맞게 평가 계획을 반영해 적기 전력화가 가능하다. 둘째, 구축함 등 이미 소요가 결정된 20개 전력을 기준으로 미국 측에 지급하는 평가 비용 약 96억 원의 절감이 가능하다. 센터가 주관한 INK16 연합 상호운용성 평가 실적으로 2024년까지 FA-50 전투기와 KF-21 전투기 등 10종의 무기체계를 평가해 미국 측에 지급해야 할 비용 약 48억 원의 국방 예산을 절감했다. 셋째, 한국산 무기체계들이 연합 상호운용성 평가를 통과하면 이라크, 아랍에미리트, 폴란드뿐만 아니라 30개국 이상에서도 연합작전 능력이 검증된 한국산 무기체계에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돼 K방산 수출에 크게 이바지할 것이다.